우크라이나 부총리 돈바스 등 동부 지역에서 빨리 탈출 해야. 서울뉴스 1. 김정률 기자. 우크라이나 부총리는 6일 동부에 거주하고 자국민을 대상으로 가능한 빨리 탈출해야 한다고 했다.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서 철수하면서 공격의 초점을 동부 돈바스 등 지역에 맞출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 데 따른 것으로 보인다. 영국 BBC에 따르면 이리나 베레슈크 우크라이나 부총리는 이날 동부에 살고 있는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도망칠 수 있을 때 도망쳐야 한다고 밝혔다. 베레슈크 부총리는 만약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러시아 침략군이 진입했을 때 도울 수 없을 것이라고 했다. 앞서 옌스 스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은 지난 5일 러시아군이 키이우를 벗어나 재집결, 재무장, 재보급을 하는 두드러진 움직임을 볼 수 있다며 그들은 동쪽에 초점을 맞추려고 노력할 것이라고 했다. 스톨텐베르크 사무총장은 앞으로 몇 주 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동부와 남부에서 돈바스 전체를 점령하고 크림반도를 점령하기 위한 육교를 건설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. 익명을 요구한 미 국방부 관계자는 로이터 통신에 러시아군이 키이우 주변의 병력을 완전히 철수한 것으로 보인다며 러시아군은 현재 군대 재배치를 위해 재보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다. 현재 우크라이나 북동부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하르키우는 여전히 공격을 받고 있다. 우크라이나 당국은 러시아군이 하르키우 점령을 위해 전면적인 공격을 곧 시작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다. 이메일 주소.